샬롬, 지구촌 열방을 위해 함께하는 중보기도입니다. 오늘은 미국에서 칠십칠 년의 역사를 가진 청소년 캠프가 엘지비티 정책과 충돌하며 존폐 위기에 있다는 소식을 나누고 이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미국 콜로라도의 대표적인 기독 청소년 캠프 이드라제가 주정부의 엘지비티 포용 성별 규제 정책과 충돌하면서 신앙을 지키며 법적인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창립 이래 칠십칠 년간 수많은 청소년들에게 복음을 전해온 이드라제 캠프는 찬송가 나는 예수님을 선택하겠네에서 이름을 따온 캠프로 콜로라도 로키 산맥 인근의 베일리 지역에서 일주일간 진행되며 매년 수천 명의 청소년들이 참가해왔습니다. 문제는 콜로라도 주정부가 새롭게 도입한 성별 규정에 따라 생물학적 남학생들이 여학생 샤워실, 탈의실, 기숙사를 사용할 수 있도록 허용하라는 요구를 캠프에 강제하면서 시작됐는데요. 캠프 측은 신앙에 기초하고 전통적인 성정체성 관점을 고수하며 면제 신청을 했으나 주정부는 이를 거절했다고 합니다. 이제 미국의 전통적인 청소년 캠프 단체인 이드라제와 미국의 기독 청소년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미국 콜로라도 주정부의 엘지비티 정책에 의해 지난 칠십칠 년간 수많은 청소년을 복음으로 이끌었던 이드라제의 청소년 캠프가 존폐 위기에 놓였사오니 주께서 친히 간섭해 주옵소서. 찬송을 받으실 주님, 청소년들에게 나는 예수님을 선택하겠네라는 도전의 이름으로 이드라제 캠프가 이어지면서 수많은 청소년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인생을 살게 되었던 그 열매를 주님께 올립니다. 진리의 하나님, 반성경적인 엘지비티 정책이 결국 하나님의 사람들을 일으키는 거룩한 길목을 가로막고 있사오니 주께서 저들을 친히 대적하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